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별다를 것 없는 백수새끼 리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Refind Self 성격 진단 게임이라고 합니다. 스토리는 주인공은 인간처럼 보이는 로봇인데 현재 이 세상에는 다양한 형태, 다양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로봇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박사님이 원했던 미래, 그리고 주인공에게 맡겨진 것이 무엇인지 밝혀보세요 라고 합니다. 게임을 끝내면 제가 어떤 성격의 게이머인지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총 23가지의 성격 중에 5가지의 성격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일단은 되게 그래픽이나 브금이 좀 잔잔한 게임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이런 스토리 게임 또 오랜만에 해보네. 어? 드디어 연결되었네. 이걸로 드디어 진단을 시작할 수 있겠어. 넌 이제부터 게임을 통해 성격을 진단하게 될 거야. 네가 조작하는 것은 한 여자아이, 나에겐 소중한 여자아이지. 너는 그 애를 조작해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지내면 돼. 제한된 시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행동하지 않을 것인지, 모두 네 자유야. 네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마다 네 성격이 변동되니 주의해. 그리고 안심해줬으면 좋겠어. 게임 오버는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네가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주었으면 해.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자.
박사님이 죽고 말았다. 나는 이제부터 어떻게 지내야 하지?
AD로 움직일 수 있고요. 2100 땡땡년 6월 21일 여기 잠들다. 쿠스노키.
박사님.
아, 어떤 행동을 했냐에 따라 뭐지?
뭔가 떨어져 있네.
돈 주었나?
자물쇠가 잠겨 있어서 열리지 않아.
하트가 100이 되면 성격 진단이 종료되고 게임이 클리어된다. 그럼 뭔가 엔딩이 안 나도 끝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건 뭐지? 채석장? 고철 채굴소 자유롭게 파셔도 됩니다. 이제 힘들다. 이 정도면 됐어요. 아, 탭을 눌러라. 아, 이게 또 그 23가지의 거시기들. 이제 열의 쪽으로, 도전적으로 성격, 이렇게 5가지의 거시기가 있다고 하는 것 같네요. 돈지갑이고, 편지. 우선 너를 두고 죽은 것을 사과하지. 그래도 괜찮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해놨어. 물론 너의 협조도 필요하겠지만 내가 재생되기 위해서 양을 돌봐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래, 그때까지 잘 살아있도록 해. 그럼 100년 뒤에 보자. 어? 100년 뒤에 박사님이 재생하나봐. 개쩐다. 아, 지도가 이렇게 있네요.
맞아. 이 벤치에서 박사님이 이름을 불러주셨어.
나의 이름은? 제 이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 리넬. 약속하자라고 하셨어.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박사님과의 약속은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그날의 일을. 그건 분명 연구소에 누군가가 온 뒤였던가? 박사님, 저는 처분되나요? 박사님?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놔두지 않을 거다. 너에게 명령은 할 수 없다. 하지만 약속은 할 수 있지. 리넬, 약속하자. 무슨 일이 있어도 둘이서 함께 행복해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저도 약속할게요.
평생 함께 하기로 했으면서 왜 죽으신 거예요? 미안해. 전달해야 할 것이 있어 조금 보충 설명을 할게. 네가 나 이외의 인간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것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바른 인간의 마음을, 성격을 그녀에게 줄 수 있다면 저런 결말은 맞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자유롭게 적당히 생각나는 대로 행동해 보길 바라. 무심코 하는 행동이야말로 네 성격이 숨어있어. 예를 들면 그래. 넌 아까 움직일 수 있게 된 후에 맨 처음 묘지를 확인했지? 하지만 너와는 달리 먼저 앞으로 나아가거나 떨어진 것을 줍는 사람도 있어. 그런 점 말이야. 그런 무심코 하는 행동에 기계가 아닌 인간다움이 있어. 설명한 대로 하트를 모아 100%가 되면 진단 완료야. 어떤 행동으로 하트를 모을지는 너에게 달렸어. 예상외로 금방 모일 테니 그것만은 주의해. 자, 그럼 게임을 계속할까? 생각보다 이거저거 하다 보면은 예, 된다는 것 같죠? 뭐 있다. 큰 사람?
살았다. 거기 배터리를 빼서 내게 주지 않겠나? 거기 있는 작은 도둑놈에게 몸을 파괴당해서 말이지. 혼자서는 뺄 수 없구만. 그게 없으면 난 이미 죽어버려서 움직일 수 없을 게다. 부탁하마. 자, 잠깐만요. 부디 가난하고 가난한 저희들에게 자비를. 저희는 그 배터리가 없으면 조금합니다. 그 배터리를 저희에게 제발 부탁드립니다. 배터리를 내게. 저희에게 배터리를.
그러게, 근데 또 막상 줬다가 지들끼리 싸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나 이거 잘 진짜 못 고르는 편인데. 예, 근데 없애고 싶진 않아. 누군가한테 주고 싶긴 주고 싶어. 근데 배터리가 원래 큰 사람 거라고 했으니까 큰 사람한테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큰 사람에게 배터리를 건네자. 아, 고맙네. 덕분에 살았어. 적지만 사례로 코인을 주지.
미안해. 차갑고 움직이지 않는다. 아, 씨발! 아니, 죽일 생각은 없었어요. 당신의 운세를 전봐드립니다. 점집이다.
점 한번 보지 않겠나? 오, 리넬이잖아. 무슨 일이야? 이런 곳에 어슬렁거리다니. 박사가 없으니까 한가해졌어? 뭐야, 꽤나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야말로 점쟁이 로봇인 내가 나설 차례로군.
지금 점을 볼 거면 5코인으로 해줄 거라고. 보통은 10코인 받는데 말이야. 어때? 반값인데? 그래. 점을 봐줄 수 있을까?
그래, 좋아. 무슨 점을 봐줬으면 좋겠어?
해야 할 일과 해선 안 될 일은? 근데 이게 해야 할 일을 물어봐야 약간 동기부여가 돼. 뭔가 그것만 보고 달릴 수 있어. 근데 해선 안 되는 일을 고르게 되면은 계속 신경 쓰여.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뭘까? 과연 그럼 그것을 좀 쳐보자.
원하는 타이밍에 세 번만 수정에 손을 대봐?
오케이다. 과연. 리넬이 해야 할 일, 그건 그 등에 나사를 감는 것이로군. 그건 그렇고 왜 감지 않았어?
박사가 구형인 리넬을 위해서 붙여준 거 아니야? 자기 혼자서 움직일 수 있게 말이야. 그건
박사가 죽어서 기분이 우울한 것도 알지만 말이야.
하지만 나사를 감지 않으면 죽은 거나 다름없으니까. 알고 있어. 이게 점을 봐준다는 것이었나.
나사는 감아둬. 이미 점을 봤지? 뭐 박사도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을 최고라고 생각할 거야.
그래. 그렇군. 어?
아유, 어떡하지? 곤란하네. 야, 박사 묘지에 다녀왔어? 다녀왔어.
그렇구나. 그렇겠지. 저기, 박사는 정말 죽었다고 생각해? 무슨 말이야? 그대로의 의미야. 당신은 박사가 죽었다고 생각하느냐는 것. 근데 둘이 생긴 게 비슷하다. 둘이 같은 로봇인가? 박사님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하지만 내 기억에는 확실히 박사님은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이 기분은 분명 믿고 싶지 않다는 것인지도 모르겠어.
그래, 그렇겠지. 이상한 거 물어봐서 미안. 하필 너한테 말이야. 응, 괜찮아. 하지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아, 그냥 우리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같은 로봇인가 보네. 달리 할 일도 없으면 난 그림을 그리곤 하는데. 그래, 딱 좋네. 어? 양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좀처럼 완성되지 않아서 양을 무슨 색으로 할지 고민이야. 어때? 그려보지 않을래? 어, 코인을 주면 그려줄게. 아니야, 아니야. 같은 친구끼리 코인을 왜 해. 도와줄게. 좋아, 해볼게. 고마워, 살았어. 어, 양이다. 색깔을 칠해야 돼. 뭐 어떻게 칠하는지는 내 마음이니까, 그죠? 꼬리만 노란색으로 할까? 네. 과연 이렇게 칠하는구나. 덕분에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고마워. 감사의 코인도 받아줘. 고마워. 거울이다. 어, 나다. 내가 비치고 있다. 거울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해야 할 일, 그것은 박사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 더욱이 중요한 것은 박사님과의 약속, 중요한 것. 함께하면 행복하겠지만 행복하다고 함께하는 건 아니잖아. 일단 함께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 그래, 함께하는 것이 중요해. 안 돼, 거울은 아무래도 상태가 나빠져. 떨어지자. 신호등이다. 일일이 지키는 것이 귀찮다. 어? 아니, 아니, 안 부쉈어요. 저 부순다고 안 했어요. 아, 진짜 어이없네. 조금 어긋나 있다. 뭔가 끼어있네. 일기. 박사님 일기를 왜 이런 데다가. 박사님의 필적으로 뭔가 적혀있다. 일기일까? 좀 먹어서 1분을 읽을 수 없었다. 그래, 이 실험에 조금 나에 대해 덜 알 수 있도록 포함시키자. 그래, 이걸 읽는 너 말이야? 작은 신사다. 로봇이 참배라니. 기도 따위. 인간이라면 참배를 하겠지? 뭐 참배 한번 할 수 있지, 갔는데. 인간이라면 이럴 때 참배를 하겠지. 박사님이라면 좋아, 참배를 해보자. 세전 얼마가 좋을까? 아, 그래도 5코인은 내자. 5코인 넣자.
2절 2박수 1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않아? 어우, 씨발 깜짝아. 뭐야?
저는 도우미 타입의 키보입니다. 곤란한 일이 없을까 해서 사출되었습니다.
그렇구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죄송합니다. 항상 이렇게 되어버리네요. 죄송합니다. 저기 지금 뭔가 곤란한 상황이 아닐까 해서요. 박사님이 남겨주신 것 중에서 뭔가를 드릴 수 있는데.
박사님이?
예, 어떤 것으로 하실지 선택해주세요. 코인인지, 이동속도인지, 애정인지.
애정이 뭔데? 지금 코인도 50원이나 있고 이동속도도 굳이? 애정 한번 달라고 해볼까? 그럼 애정을 조금만 받을까?
조금만 받으셔도 되나요?
응.
그렇습니까? 예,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뭐 하는데? 어이, 어이.
에이,
고마워.
그럼 저는 이만.
뭐야? 폭발해버렸어. 무슨 애정을 받은 거지, 나? 왜 애정하는 거 안 보여줘? 까마귀다.
죽어, 죽어버려.
까마귀 드론. 어떡하지? 박사님이 죽이라고 하셨는데.
크크크, 크크크. 죽일 수 있다면 죽여봐라. 무엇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크크크.
어떡하지? 한 번은 일단 쓰다듬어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착하지, 착하지.
그만해! 까불지 마라.
아야, 공격당했어. 야. 아, 근데 박사님이 죽이라고 했대. 근데 방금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로봇인데 죽여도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씨발 나도 로봇이잖아. 근데 왜 죽이라고 하셨지? 냅두자. 뭐야? 양이다. 안녕하세요. 이런 애가 있었나? 누구지? 누구세요?
넌 누구니? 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당신을 알고 있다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양을 만지고 오세요. 여기 이외의 장소에 있는 양입니다. 아마 어딘가 3마리 정도 있을 테니까요. 찾아서 만지고 온다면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어? 양 찾기 게임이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양이다. 만진이 사라졌다. 어, 깜짝아. 뭐야? 저는 도비타입의 키보입니다. 또냐? 죄송합니다. 저기 에너지 잔량이 줄어들고 있나 해서요. 내 에너지 잔량이 저하되었을 시의 용도로 박사님이 남겼던 것일까? 그래서 무슨 일이야? 아, 예. 뭔가 곤란한 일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해서요. 아니요, 분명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힘이 되었으면 해서. 그래. 알았어. 뭔가 힘이 되어줘. 감사합니다. 그러면 말이죠. 그래요. 에너지가 다 떨어져 가고 있으니까요. 제가 그 등에 있는 탭을 감아드릴까요? 아니, 그건 됐어. 왜입니까? 그럴 기분이 아니야. 마치 인간 같은 행동이군요. 하지만 그렇다면 저는 필요 없겠네요. 그럼. 폭발해버렸어. 어, 양이다. 아, 이동속도 받을걸. 양 찾으러 다닐 줄 알았나, 내가? 진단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네. 어디 보자. 과연 지금은 판단 카테고리가 강한 것 같아. 자세히 알고 싶다면 연구소 지하로 가봐. 맞다. 상당히 진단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게임을 하고 싶어? 100%가 되면 클리어인데 좀 더 진행을 느리게 해도 돼. 어떡할래? 그럼 게임 종료 후에 다시 만나자. 어, 늦출 수 있다. 아, 늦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양 찾았다. 일로와, 이 자식아. 저 세 마리 다 만지고 왔어요. 양을 만지고 왔습니까? 만지고 왔어. 만지고 왔어. 정말 양을 만지고 왔습니까? 진짜 만지고 왔어.
정말 만지고 왔어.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당신에게서 분명 에너지가 공급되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수로 드리는 코인입니다. 고철을 갖고 있지 않니? 고철 갖고 있지 않아. 갖고 있다면 코인과 교환하자. 지금의 가치는 1고철에 10코인이다. 10코인이면 괜찮네. 매번 고맙네. 여기 보수로 주는 코인이야. 와, 미친. 최근 핫 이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보원입니다. 다양한 정보를 취급하고 있어요. 지금은 세 가지 정보가 있네요. 60코인이면 세 가지 모두, 30코인이면 두 가지, 무료면 하나만입니다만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단번뿐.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 개 줘. 60코인으로 세 가지 정보를 알려줘. 알겠습니다. 60코인 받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동안 갱신되지 않았던 인터넷 뉴스 사이트에 한 건의 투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제발 도와주세요. 간신히 DNN 뉴스를 점거해서 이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세계 보안기구 지하 대피소는 이미 괴멸 상태입니다. 분명 누군가가 이미 나노머신에 감염되어 있는 가까운 사람을 억지로 집어넣은 것이겠지요. 이제 여기는 끝입니다. 심하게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여기로 오지 마세요. 목숨을 부지하세요. 정보는 이상입니다. 다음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소 지하의 PC는 지금도 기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리넬 씨의 인격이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인하고 싶다면 연구소 지하로 가보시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정보는 이상입니다. 다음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등대 및 그 절벽 아래는 어딘가로 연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기 있는 사다리 가게에서 사다리를 놓아달라고 하면 지름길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시 말을 걸어도 더 이상 정보를 전달할 수 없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리넬, 어서와. 실은 박사님한테서 일을 하나 맡아서 말이지. 네가 원하는 곳에 사다리를 놓아달라고 했어. 뭐 사다리는 나 자신이니까 그 일을 하면 난 죽어버리지만 말이지. 자, 어디에 사다리를 놓을까? 지름길이 될 만한 곳도 좋고 갈 수 없는 곳에 갈 수 있게끔 해도 좋아. 야, 근데 죽이긴 좀 그렇다, 야. 사다리는 놓지 않아도 돼. 널 희생하면서까지 필요한 것도 아닌데 뭘. 흑, 고마워. 살았어. 하지만 사다리를 놓고 싶어지면 언제든지 말해줘. 뭐니뭐니 해도 박사님의 부탁이니까. 그래. 라면 먹고 갈 테니 한 그릇에 20코인이다. 옛 추억의 전통적이고 베이직한 맛. 약간 추억 라멘. 뭔가 좀 특이한 라멘. 세계 넘버원 라면. 아, 세계 넘버원 한번 먹어봐야지.
최고의 맛이야. 그러고 보니 박사님도 이 맛을 좋아하셨던 건가? 왠지 박사님과 먹었을 때의 일이 생각나네. 이야, 맛있었어. 저도 맛있다는 표현이 맞는 맛이었습니다. 나 말이야, 이렇게 친구랑 라면을 같이 먹어보고 싶었거든. 꿈이 이루어졌네요. 저는 매일 먹어도 문제 없습니다. 매일 먹는 건 사양할게. <laughs> 하하하. 그래도 언제까지나 이렇게 먹으러 다닐 수 있으면 좋겠네. 벽보다. 가짜는 진짜가 될 수 없다! 우리를 말하는 건가? 쓰레기통이다. 뚜껑이 열려있어서 엄청 냄새가 난다. 나 보통 넣어보는 편이긴 한데. 부스럭부스럭. 안에 뭔가 들어있어. 코인이다. 아, 목이 말라? 그러면은 사야지. 뭘 살까? 물이랑 최고의 단팥죽. 물. 목마른데 단팥죽을 왜 먹냐고. 아, 시원해. 연구소 거리로 이어짐. 주의, 실험으로 인해 항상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군. 고양이다. 고양이다. 치운다니 무슨 말이야. 안녕. 말을 걸어보자. 아, 야옹 하고 말을 거는 거야. 사람 말로 하는 거. 저는 보통 약간 그냥 말로 합니다. 고양아 하면서. 있잖아, 뭐해? 거기 있고 싶다는 걸까? 거기 있어, 너는. 아, 힘들다. 괴롭다. 거기 계신 분 부디 5코인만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 좋아, 5코인 줄게. 살았다. 벽보다. 우리를 돌려달라. 우리를 말하는 건가? 카페다. 어서오세요. 아, 귀찮아. 박사님은 없어졌지만 그래도 손님은 오겠지. 귀찮아. 라고 생각하는 마당에 정말로 도와줄 것 같은 사람이. 어떡하지? 뭘 도와줘? 도와준다니 뭘? 이 카페를 도와주는 거야. 손님한테 커피만 내줘. 뭐 언제라도 좋으니까 준비되면 말해줘. 만들어볼까 한번? 그래.
따뜻한 커피, 설탕. 오, 추가 팁이다. 감사합니다. 언니가 알아서! 알아서는 뭐야? 차갑게. 약 넣어줄게. 한번 먹어봐라. 고마워. 잘 마실게. 언니의 맛 보통. 야, 그거 설사약이야, 이 자식아. 최악의 기분이야? 그럼 따뜻한 거에 우유, 시나몬, 설탕. 아, 돈이 살짝 마이너스긴 한데 번 돈이 있으니까. 아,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맛있게 타드렸어요. 어? 헐, 미친. 약간 좀 뿌듯한데 이거? 꼭 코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밀크커피를 마시고 싶어서요. 뭐 금요 23원이니까 그럽시다. 이렇게만 드리면 되나? 꼭 고맙습니다. 팁이다. 미친. 나한테 최고의 한 잔 알려줄 수 있을까? 최고의 한 잔? 우유, 설탕, 시나몬을 주지. 그래, 이게 내 최고의 한 잔이다. 그 돈 벌긴 벌었다. 저 나름 퍼주면서 했는데 장사. 역시 장사는 퍼줘야 돈이 벌리는 거야. 100% 됐다. 마지막 행동을 선택해달라고? 아직 못 해본 게 많은데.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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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의 마지막이 반짝반짝이라니. 컨트롤 모드 종료. 성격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게임 클리어. 클리어하느라 수고했어. 새로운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어. 이번 실험도 실패로 끝나버렸지만 그녀를 계속 살아가게 하고 싶어. 기계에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걸까? 관리자가 없어지자마자 결함이. 아니, 미안해. 내 사정 따위 너와 관계없었지? 이런 종말의 세계에서 실험에 협력해주고 있어. 불평하기 전에 협력해준 점에 대해 감사해야겠어. 고마워. 조금은 인간을 다시 봤어. 자, 그럼 네 성격을 로그에서 써내려가 볼까? 로그엔 너와 같은 행동을 한 피험자가 몇 퍼센트 있는지도 표시되어 있어. 관심이 있다면 주목해보는 것도 좋아. 그럼 난 이만 실례할게. 고마워. 그리고 좋은 종말을 보내. 야, 생각보다 나 많은 행동을 했구나. 자, 일단은 5개의 성격 중에서 2개가 거의 안 나갔다. 리더. 약속을 지키고 의무를 다한다. 실행력과 책임감이 넘치는 성격. 두 번째는 성직자. 아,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손을 내민다. 수집가. 아, 저 이거 진짜 이거저거 찾는 거 좋아해요.
클리어하셨군요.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의 성격 데이터를 디스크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디스크 혹은 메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성격을 누군가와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만 더욱 상세한 성격을 이해하신 후에 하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더욱 자세한 성격을 알고 싶으시다면 다시 한번 플레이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일단 저는 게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이 게임이 8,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10,000원도 안 하는 돈이에요. 혹시나 좀 자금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직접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본인 성격이 어떻게 나왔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